예, 안녕하세요, 한퉁입니다. 예. 보스가 세지는 건 없고, 하여튼 여기 그 짭텍스 희미한 모시기 기억 있잖아. 강화된 <clears throat> 강화된 희미한 기억 왔고요. 어, 지금 지니어스매드님, 유명 스트리머, 인기 스트리머 지니어스매드님의 그 리그, 개인 리그를 플레이하는 중이고, 하드코어 솔로 사십 퍼센트 증폭, 몬스터 생명력. 어, 매운맛은 아니고 그냥 진한 맛 정도 하코솔로 플레이 중이고요. 지금 딱 들어와서 보니까 마법 몬스터 증폭이랑 뭐 혈맹 이게 뭐 저주관폭, 음. <clears throat> 괜찮은 것 같아요. 뭐 보상도 별로 센 건 아닌데 보스 드랍 노리는 거죠. 음, 그러게요. 예, 가는 길에 이게 보스에서 커트 당하는데 라고. 아, 난 걱정되는 거 하나가 일단은, 음, 큰 걱정은 아니고, 첫 번째 거는 그 저주라는 건 사술 더하기 징표잖아요. 그 암징 쓰고 있는데 암징이 좀 약할 거라는 거. 그거 거의 뭐 그죠? 예, 육십 퍼센트 반폭이니까. 그게 있고, 또 하나 걱정은 그 중간에 쫄페이즈 있잖아. 쫄페이즈에 이게 보스가 나와가지고 이게 보스랑 그, 그 보스를 동시에 상대해야 되는데 그런 일이 벌어지지 않을까? 그게 좀 걱정이고 그렇습니다. 밤의 수다. 어, 이름 참. 하여튼 그런 걱정이 있어요. 경험치는 두 배죠. 음. 자, 슬근슬근 가볼까요? 이게 나중에 편집해가지고 오씨, 보스루한테 가야 되나? 보스 가는 것만 보여드리면, 아, 방금 저거 못 피했네. 근데 많이 아프진 않았어요. 자, 가능하면요, 어, 보스 쪽으로 바, 바로 가볼게요. 예. 밤에 쓰잖아? 오케이. 시폭 쓰기 전에 잡았어요. 음, 여기가 칩튼 죽은 곳이냐고? 아니, 아니, 아니에요, 아니에요. 칩튼은 코텍스. 응, 칩튼은 코텍스. 예. 저 바닥 피해야죠. 좋아요. 애들이 이렇게 빠른 것 같지, 몹이? 음. 자, 쭉 직진하면 되죠? 음. 우엘. 빡세요, 빡세, 빡세. 아, 자. 하여튼 영, 영상이고 뭐고 커런시는 주워야지.
그래. 가끔씩 그 함성 질러서 충전 유지해주고요. 이런 거 넘어가지는 거 아시죠? 근데 넘어가지긴 하는데 좀 각을 이쁘게 맞춰야 돼. 음, 이렇게 딱 직각으로 넘어가야 돼요. 그래야 잘 넘어가지고요. 대충 그냥 비스듬히 넘으려고 그러면 잘 안 넘어집니다. 네. 아우, 진짜 이게 빡세요, 빡세요, 빡세요. 네. 휴. 음, 자, 직진, 직진, 오직 직진. 오이. 어, 피하고요. 음, 음. 자, 와, 다 왔습니다. 다 왔습니다. 네. 자, 앞에다 포탈 하나 열어놓고요. 음, 나중에 캐선컨 하면 일로 들어와야지. 참, 판테온은 뭐 이거 그냥 가도 될 것 같아요. 네. 아, 물약 채우는 거 했었어야 되나?
You and I were allies once, even friends. A pity.
자, 미끼가 잘 먹고 있죠?
Annihilate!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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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걸 맞아버리다니.
Be still!
음,
Annihilate!
음, 피해야죠. 다 맞네. 다 맞아, 다 맞아.
I am everywhere! Annihilate!
이번엔 피해야지.
Be still! Wraeclast will serve! And so will you!
예, 견딜만은 한데요. 어, 이거 지금
<laughs> I am everywhere!
문제가 뭔지 보이시죠? 예.
Annihilate!
아, 저거 못 죽이지. 어.
Be still!
딜이 모자라, 딜이 모자라.
I am everywhere! I wish I didn't know what I know now.
자, 쫄쫄쫄 여기서 이게 나오면 안 되는데. 저거 딜 들어가긴 합니까, 저거?
Be still! Open your mind and be erased.
우와.
Annihilate!
어, 저거 블럭, 블럭 없는데, 나?
Wraeclast will serve! And so will you!
아이구야. 물약 채워올게요. 하, 튈까? 어, 튈까? 어쩔까? 일단 리슬라사를 해야 될 것 같고요. 어. 아니면 아버라스를 차라리 해볼까?
음. 아, 사실 그냥 반지 하나 나오는 그런 거긴 한데. 근데 딜이 너무 안 나오는데? 아, 저 오늘 딱 이 보스한테 죽었어요, 여러분. 딜이 너무 안 나오는데? 뭐 좋은 방법 없을까요? 근데 미끼 토템은 너무 좋아서 버릴 수가 없거든. 음, 외침도요, 이게 그 지옥불의 침 쓰, 소집 쓰고 있거든. 지옥불의 침 써버리면 인내함성 못 쓰니까 위험하거든. 음, 음, 좀 더 싸워볼까요?
Be still! Annihilate!
음. 아, 피해, 피해, 피해.
I am everywhere! Open your mind and be erased! Annihilate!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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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그래.
Wraeclast will serve! And so will you!
저 스킬 쓰는 방향이 좀 헷갈리긴 하네요, 저게.
Annihilate! Be still! Wraeclast will serve! And so will you!
오케이!
Every friendship becomes a betrayal given enough time.
또 오케이. 철제 반지면 그 물리냐? 아. 순수의 전령 버프 효과 증가, 정화의 파수꾼이 주는 피해 증가. 아, 어, 번개 피해 추가, 민첩. 음. <laughs> 아, 이 밑에 게 좀 아쉽네요. 파수꾼 피해네요. 파수꾼 피해. 전령의 효과 받는 동안 피해 증가가 아니고 정화의 파수꾼이 주는 피해 증가고요. 어, 버프 효과 사십 퍼센트 증가하면은 이 캐릭 같은 경우가 순수 전령 쓸 수도 있는데 나중에 쓴다고 해도 이제 십 퍼센트 모어됨 정도인데 사십구 퍼센트 증가하면은 뭐 오 퍼센트 모어됨 정도라고 봐야 되는데, 어, 쓸 수는 있을라나? 네, 쓸 수는 있을라나? 잘 모르겠습니다. 자, 하여튼요, 어, 이렇게 그 짭텍스 강화된 희미한 기억 보스 잡고 반지 먹는 거 보여드렸고요. 어, 이제 남은 이제 파밍은요, 제가 그냥 몰래 할게요. 예. 안 죽고 잘 파밍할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뵐게요. 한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음.